허리야. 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저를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S 성우 남도형이라고 하고요. 저의 출연작으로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죠. 뭐가 있을까요? 게임으로 친다면 요즘 뭐 한참 워낙 인기가 많은 오늘 방송할 Nintendo Switch 링피트 어드벤처. 좋았어! 한 번 더! <laughs> 이 음성을 그렇게 지금 싫어하신다고. 아, 남도형이 이렇게 응원해주는데 남도형이 싫어지려고 한다. 링콘, 링성우 누구냐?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습니다. 자, 어쨌건 링피트 어드벤처 외에도 정말 다양한 게임 녹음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블루클럽 하우스가 아니죠. 이름 뭐였지? 아, 나도 헷갈려. 남도형의 블루클럽을 열게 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가 녹음한 내 음성의 게임을 내가 플레이하면 되게 재밌게 봐주시지 않을까? 네, 나도 재밌겠다. 오, 그래. 그러면 내가 한 게임들의 다양한 플랫폼들을 컨텐츠를 잡아서 하나씩 하나씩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려보자. 그렇게 시작된 게 바로 남도형의 블루클럽의 이유였습니다. 제가 했던 제 게임을 녹음한 거를 하게 되면 뭐 이해도도 나름 높을 거고, 그 녹음을 할 때 저만 느꼈던 에피소드나 제가 겪었던 그런 다양한 현장의 경험들을 알려드리면 되게 재밌게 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 했던 거고, 앞으로 남도형의 블루클럽도 제가 했던 게임 녹음을 할 거예요. 이번 링피트 어드벤처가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인기를 많이 얻더라고요. 스트리머 중에 제가 그분 걸 봤거든요. 서세범 씨? 제가 그 영상을 보는데 이 <laughs> 링성우 락한 성우라고. 그렇죠. 자야! 아. <laughs> 그 얘기를 듣고 어? 맞는데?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한번 같이 한번 방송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채널명이 왜 블루클럽이냐? 제가 별명이 미파예요. 미파. 미친 파랑. 보면 뭐 파란색이 점점 많이 보이죠? 뭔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남도형의 블루스러운 클럽, 블루의 모임. 다 새파란색으로 커튼까지 해놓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런 새파란 커튼 본 적 있으세요? 네. <laughs> 이 게임은 하기 전에 이렇게 말을 해서 힘을 다 빼놓으면 안 됩니다. 물도 필요할 것 같은데 물 잠시만 갖고 올게요. 물도 갖고 왔어요. 네, 이제 본격적인 또 게임 플레이를 제가 한번 해볼 텐데, 이 방송까지 오기까지 참 뭐 준비도 되게 많이 했고 이렇게 공간까지 월세를 얻어가지고 하게 됐는데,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이 게임이었어요. 링피트 어드벤처, 닌텐도 스위치의 게임이죠. 자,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오! 자, 제가 갖고 있는 게임들이에요. 젤다, 이거는 지금 제가 켜놓고 지금 플레이도 못했어요. 그리고 야숨, Breath of the Wild, 야생의 숨결, 태고의 달인, 오! 네, 그리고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 네, 원투 스위치. 아, 이거 언제 거냐? 디럭스 마리오 카트, 스플래툰, 유명한 게임 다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한번 해보고 가능하면 이걸로 체중 감량을 하고 있는, 제가 지금 카메라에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카메라는 조금 더 동그랗게 보이는 거. 근데 제가 또 한참 뺄 때 58.5까지 뺐다가 나온다, 나온다. 소리 좀 줄이겠다. 제가 체중을 58.5까지 했다가 한참 또 다시 쪄가지고 4년 전부터 다시 조금 조금씩 쪄가지고 71까지 또 갔어요. 그랬다가 지금 64.9에 오늘 아침에 쟀는데 장비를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재볼게요. 네, 보이실래나?
안 보이나? 67.2였거든요. 근데 지금 링콘도 들었고 옷도 지금 레이어로 두 겹 입고 해서 이걸 빼면 지금 한 65점 밥도 먹었으니까 어쨌건 67.2로 기록했다가 조금 지나서 제가 몸무게를 좀 빼서 이걸로 운동이 정말 되고 있다는 효과를 제가 본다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눈피트, 눈바디부터 해가지고 이런 몸무게를 재면서 매일매일 좀 감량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목표는 오늘 64.9였으니까 65 잡고 62kg까지입니다. 한 달 안에 3kg 빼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키자마자 장착 가이드가 나오는데 동영상 해설을 먼저 볼게요.
링콘과 하겠습니다.
레그 스트랩을 준비해요. 자, 저 뒤에 의자에 있으니까 잠깐 앉을게요.
화면을 보면서 장착해주세요.
여기 요 밴드가 보이죠?
왼쪽 조이콘을 끝까지 깊숙이 밀어 넣어주세요.
밴드. 요 밴드에 넣고 스트랩을 한 바퀴 감고 오케이.
링콘을 준비하겠습니다.
링콘. 짠! 링콘 여기 있습니다. 와, 이게 그 악명 높다던 <laughs> 그 링콘.
오른쪽 조이콘을 슬라이드해서
딸깍 났어요. <laughs> 링콘을 조여주십시오. 자, 오케이. 우와! 오! 야, 이게 진짜 힘이 들구나. 자, 어린이가 플레이할 때는 반드시 보호자가 동석해 주십시오. 준비 운동을 한 다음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플레이해 주십시오. 플레이 도중 강한 통증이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지해 주십시오. My lady. <laughs> My lady 남발. My lady 남발할게요. 자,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드벤처 멀티 모드. 아, 이게 내 녹음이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성우들의 녹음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뭐 그냥 듣고 참고만 해서 그냥 하는 경우, 그리고 exact라고 요구사항이 올 때가 있어요. 뭐냐면 그러면 영어 음성 길이하고 정확하게 맞춰서 2.5초면 최대 2.23초 정도에 맞춰가지고 그런 식으로 저스트하게 완벽하게 맞춰서 하는 녹음이 있는데, 이번 링피트 어드벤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영상에 저스트하게 맞춰서 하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상대에게 독려해주고 이렇게 힘들어할 때 독려시키기 위해서 좀 파이팅 넘치고 유쾌하게 하자, 그런 느낌으로 녹음을 했었어요. 컨셉을 잡을 때. 근데 그 느낌이 여러분한테 어떻게 와닿는지 모르겠는데 뭐 피드백을 보니까 아, 죽이고 싶은 남도형 <laughs> 그렇게 왔던데, 과연 죽이고 싶은 남도형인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기가 엄청 길었는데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링피트 어드벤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실시간 더빙도 해주는 남도형의 블루클럽 방송. <laughs> 앞으로 모험을 하면서 즐겁게 링 피트니스를 해볼까요? 그런데 그 전에 링피트를 하기에 앞서 명심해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답니다. 뭘까요? 그것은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기예요. 아, 네. 벌써 땀이 나는데 난? 자세가 잘못되면 운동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그쵸? 자, 그럼 이쯤에서 올바른 자세의 프로를 불러볼까요? My lady? 어? 레이디보가 나오는 건가? My lady? <laughs> 소개할게요. 미브리 씨입니다. 미브리 씨는 올바른 자세의 시범을 보여준답니다. 가장 먼저 기본 조작을 연습해볼까요? 오, 성공. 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당신에게 맞는 운동 하부를 부하를 정해야 하므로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당신의 성별을 알려주세요. 전 남성이요. 다음은 당신의 나이를 알려주세요. 저는 올해 1983년 3월 12일생으로 현재 나이 만 36입니다. 네, 만 나이라고 안 했으니까 37로 할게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my lady. 당신은 동년배에 비해 평소에 얼마나 운동을 하는 편인가요? 전혀 운동하지 않아요, 전. 어떤 강도의 피트니스를 하기를 원하나요? 확실하게 할게요, 전. 꽤 힘든 운동이지만 노력한 만큼 지방 연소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도전할까요? 네, 도전해보겠습니다. 봉골레 하나 해주시고요. 도전. 벌써 어깨 아픈데? 잠깐만. 자, 다음은 당신의 체중을 알려주세요. 이걸로 할게요. 67.15. 앞으로 표시되는 보기를 따라해봅시다. 잠깐. 우와.
링콘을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남도형은 언제 나와요? 링컨 만나고 싶어요. 자, 마지막은 중요한 또 뭐 있어요? 다이내믹 스트레칭은 뭐야? 운동하기 전에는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추천해요. 전신을 크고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스트레칭으로 근육의 온도를 상승시켜 관절 가동 범위를 넓힘으로써 운동 전 워밍업에 알맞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주세요.
야, 이건
복사뼈가 위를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허리야. 진짜 운동이 벌써 된 것 같아요. 이거 뭐 남도형 목소리 듣기 전에 끝나겠는데? 자, 드디어 어드벤처 세계로 떠날 시간이래요. 자, 뮤비를 그럼 시청해볼까요? 오, 주인공이 너른 벌판에. 게임 녹음할 때 영상을 보고 할 때도 있고, 영상이 없고 그냥 멘트만 할 때도 있고, 영상을 미리 이렇게 이런 느낌이다라고 짧게만 보여주시고 풀 녹음을 할 때도 있는데, 이거 할 때는 영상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 너 말이다. 남도 H. 여기서 날 꺼내다오, my lady. 와, 저 이 플레이어 얼굴 몸처럼 되고 싶다. 전 배가 볼록해요. 곰돌이 푸 같아요. 이대로 내버려두면 세상에 큰일이 닥칠 것이다. 하, 그쵸. 복부 비만에 큰일이 닥치죠. 오, 서서 해야겠네 이거. 아, 드디어 남도형이 나왔나요? 순진한 녀석, 감쪽같이 속아 넘어갔구나. 저 이런 캐릭터도 많이 해요. 내 힘은 머지않아 완성된다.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으리라. 이 영상 기억난다.
멈춰 드래곤!
멈춰 드래곤! <laughs> 저요! <laughs>
아, 놀라게 해서 미안.
아, 놀라게 해서 미안. 똑같죠? 되게 비슷하죠? 남도형 성대모사 하는 남도형. <laughs> 나는 링이야.
나는 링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안녕, 나는 남도링이야.
혼란에 빠뜨리지.
혼란에 빠뜨리지. 신기하죠? <laughs> 네, 성우 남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월드 1 시작의 장소. 오. 자, 남도형 방송에서 볼 수 있는 음성이 없는 자막도 저는 <laughs> 음성을 넣어드립니다. 그래도 걱정 마! 근육은 뜨거울 때 단련하라! 우리가 함께라면 금방 도착할 수 있을 테니까. 표시가 있는 곳으로 향하자! 제가 옛날에 그 파이널 판타지 14 온라인, 40 온라인 하면서 레터라이브 방송하면서 했던 얘기인데 성우들 열심히 풀 보이스 녹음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중간에 넘기시지 않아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우리 열심히 해보자! 여기까지 들어야 되는데 자, 좋아, 우리 열심히 해! 좋아, 다음 가보! 아, 위험해! 멈춰 드레! 드레고죠? 멈춰 드레! 하면 안 돼요. <laughs> 자, 끝까지 봐주시는 센스 감사합니다. 자, 가볼게요. 그건 마음의 틈을 파고들어 숙주를 지배하는 어둠의 오라야. 그러니 우리는 한시라도 빨리 드래곤을 처치해야 해. 저지해야 해. 엔진하네요. <laughs> 양해해줘. <laughs> 오, 가봅시다. 골인하자. 미션은 골인입니다. 가보는 거야. 자, 가자.
자, 가자.
<laughs> 재밌네 이거. 조깅으로 문까지 가보자.
가보자.
좋아, 남도형. 남도형과 함께하는 남도형 방송. 자, 여러분들은 지금 남도형의 블루클럽을 보고 계십니다. 오, 호, 안녕. <laughs> 재밌다 이거. <laughs> 그럼 빨리 가면 빨리 터지는 거야? 오,
공기포는 좌우로 발사할 수도 있어.
우후후. <laughs> 여러분 벌써 힘들어요.
오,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
문이 보였어? 오케이, 멈췄어요. 줘요?
그거지.
그거지! 자, 보면 좋았어! 그거지! 이런 멘트가 되게 중간에 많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 처음에 녹음할 때 좋았어! 그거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 연출하셨던 감독님이 너무 그거보다 그거지! 좋았어! 이렇게 전 처음에 좀 그건 좀 저는 이게 좋은 그거지! 라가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라고 해서 처음엔 약간 의아했는데 해보니까 확실히 그거지! 좋았어! 이게 좋더라고요. 호. 발밑은 왜?
발밑을 조심해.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좋았어.
좋았어? 이거 계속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좋았어.
좋았어! 뭐가 좋았어? 아니 안 좋아. 힘들어 지금 나. 호호!
잘했어.
잘했어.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허벅지 높이라고? 어디까지? 이렇게?
어? 잠깐만 기다려.
왜?
날 좌우로 세게 당겨서 전부 빨아들여봐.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야, 참 잘 만들었네, 게임.
그래, 바로 그거야. 자, 기다리자.
<laughs> 성우들이 게임 녹음할 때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주변 환경을 다 보면서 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 이해도를 높이는데도 참 직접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하는 게 주로 대다수긴 하지만 영상을 안 보고 하는 멘트만 녹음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되게 뭐랄까
개운하지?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개운하다고? 내가 너라, 내가 나라, 네가 나라 욕할 순 없고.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아, 이거였구나. 빅토리가 그 유명한. 맥박으로 운동 후에 몸 상태를 알아볼까요? 분당 112회. 와, 18칼로리 놓쳤대요. <laughs> <laughs> 재밌네 이거. 잘했어. 이토록 빨리 이 세상에 녹아들다니 깜짝 놀랐어. 첫 시간 재밌었나요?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피드백에 따라서 재밌는 방송으로 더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 마일레디.
좋았어! 남도형의 BLUECLUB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빅토리!